나쁘지 않아. 해골이 조금 안 좋긴 한데. 아. <laughs> 아쳐라. 아쳐 한번 해야지. 뭐야 이거? 고정사격. 계속 머릿속으로 인지하고 있어야 돼. 어느 순간 실수로 왼쪽 방향으로 때릴 수도 있거든요.
실수로 왼쪽으로 공격 시 냥체 1분씩 추가.
양체요? 물리댐이랑 치명타, 물댐 가자. 싸늘하다. 공이속. 공이속? 아니야. 공이속? 그래. 이거 나쁘지 않아. 왼쪽에서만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은근히 센데 이거? 은근히 세, 은근히 세. 왼쪽만 오지게 때리면 돼요. 이거 되게 세다. 따라라라라. 이거 괜찮네. 오늘 아차 한번 다시 해볼까? 아, 스킬 쿨. 최대한 왼쪽으로 붙어. 오케이. 후. 실피드. 아, 일단 물댐을 먹긴 해야 돼. 밸런스니까 그냥 가고. 잠만. 이따가 갈 때 이거 써도 될 것 같은데? 유니크니까 갈고.
대시하면서 왼쪽으로 때렸다고? 아, 잠깐만, 이게 오토바이 어떡하지 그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와, 잡긴 잡았어. 헉, 보유한 정령당 마뎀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얘도 사야 되고. 일단 이걸 버리고.
용량이 라디오가 빈네.
아! 일단 한 번에 몰아서 하겠습니다. 일단 마궁수가 되어버릴 것 같구만. 아, 이게 나도 모르게 방향이 모른단 말이지? 잠깐만, 스피드. 밸런스 가져가야 돼. 뭔가 이거 평타궁수도 되게 셀 것 같은데? 아, 괜찮은데? 마궁도 괜찮고 평타궁수도 괜찮고 괜찮네. 잠깐만. <gasps> 마궁 95%라고? 미쳤네. 왜 이렇게 잘 떠? 전술도 있어. 뭐야, 이거 물리 데미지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일단, 아, 흑마 안돼, 흑마 안돼. 전술 가져가자. 방금 또 왼쪽으로 때렸다고요? 아, 딜을 다 피해버리네. 와, 잠깐만, 너무 센데? 아, 잠깐만. 아, 왼쪽으로 때렸어. 미스 났다.
아씨, 어떻게 피해? 아, 세다. 뭔가 세다. 애매하진 않아. 전술 나이스. 공이속 버려. 11개 때문에 이게 안된다. 무조건 왼쪽으로 가. 아, 나이스. 좀 자동 사냥 해줄 수 있는 거 아주 베스트긴 해요. 그렇지. 뭔진 모르지만 어? 해골 주는 거. 크, 나이스 다 모았다. 아니, 공격 다 빗나가는 거 실화야? 아, 마딜 되게 센데 이거? 딱 100개다. 딱 100개. 우와, 미쳤다. 우와. 우와, 야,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야, 화염목, 화염목. 이거는 버리고. 이거 65%? 아, 지금 95%지? 잠깐만. 하, 화염목 먹고 오늘 마딜로 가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흑마술 놔두고 가장 기본적인 거 버리고. 돌리면은 조금 애매해질 수 있는데 다행히 없다. 오케이, 가자. 와, 세다. 야, 궁수가 이렇게 셀 수가 있나? 역시 이거 템이 받쳐줘야 돼. 아씨, 또 나왔네. 아, 이걸 다 막아버리잖아. 야, 이거 뭐 무서워서 공격을 못하겠다. 그렇지. 이속 다 필요 없어. 일단 돈 먹고. 아, 이거 아이템 가는 것도 오른쪽 보고 갈게 되네. 자, 이제 보우 마스터에서 스나이퍼가 됩니다. 야, 멋은 있어. 한번 해보자. 일단 고정사격 풀 차징. 아, 마딜로 안 들어가네. 그리고 pierce shot. 야, 뭔가 별론데? 아, 박히고 나서 한 번 더 터져.
아, 아쉽게도 관통이 아니네요. 일단 이거를 맨 왼쪽으로 가야겠지만, 아, 활 바꿔야겠다. 예, 박히고 터집니다. 요렇게. 아, 나이스. 미쳤다. 그러면은 전술 안되고, 전술 안되고, 흑마 안되고, 물댐 일단 팔아주고. 더 안 뜰라나? 흑마술이, 아, 근데 정령하면 어차피 5개니까 안 되긴 하겠다. 흑마 버릴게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 번개 떨어지는 거 근데 진짜 괜찮거든요? 흑마 좀 팔자. 잠깐만. 나 잠깐만 전화 좀. 하, 좋았어. 그냥 활이 사기라기보다는 정령이 너무 사기네. 제발 정령 하나만 더 뜨자. 하, 잠깐만, 밸런스 마뎀에다가 이거는 먹는 게 맞는데. 흑마 팔자. 그리고 한 번 더. 헉, 떴다. 그러면은 정전기를 파는 게 맞겠나? 전술보다는 정전기 팔자. 와, 미쳤다. 오베론 정령왕 아처입니다. 미쳤다, 미쳤다. 이제 솔직히 말해서 공격키 안 눌러도 깨요. 공격키 안 눌러도 깨, 이건. 알아서 이제 자동 사냥을 해주기 때문에. 와, 너무 세다. 정령이 지금 5마리니까 불정 남긴 했거든요. 불정? 불정령까지 먹으면은 미쳤다.
와, 너무 세고. 공격을 하지 말자 이제. 스킬도 쓰지 마. 정확한 각이 아니면. 아, 항상 오른쪽을 봐야 된다. 오른쪽을 무조건 봐야 돼. 아, 장판. 와, 딜 괜찮은데? 우와. 아, 약간 광역기네. 아, 뭐야, 벽. 와, 미쳤다. 아크리치? 최대 체력. 나머진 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미련 없다. 이거 좋긴 해요. 아, 근데 물댐이구나. 정령, 어? <gasps> 정령이 떴네? 미쳤네? 야, 육정령. 잠깐만, 그럼 뭐 버리지? 이거 안 돼. 이걸 버려야 돼. 와, 미쳤다. 육정령이다. 이것 때문에 좋아. 어디 갔냐? 이거. 보유한 정령당 마뎀. 와, 리얼 정령왕인데요? 와, 미쳐버렸다. 미쳐버렸어. 도적도 정령이 다 뜨진 않았는데. 아, 이게 다 뜨네. 유하. 와, 진짜 세다. 일단 왼쪽에서 때려야 돼요. 그래야 두 개 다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와, 딜 봐. 와, 미쳤다, 미쳤어. 잠깐만. 와, 연타 이거 괜찮네. 이거 고정사격 물리 데미지 가가지고 해도, 아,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 왼쪽으로. 쟤 피했어.
잠깐만. 내 거지 스킬. 뭐야, 끝났어. 뭐야. 승부 좋긴 한데 공간이 없다. 와, 정령왕이 미쳤습니다. 초보자 꿀팁이요? 루키 모드를 키는 거? 딱히 없네. 잠깐만, 여기 내 자리야. 뭔가 왜 약해 보이지? 아, 무적 패턴? 아, 나이스. 그라제 그라제. 이제 초사이언으로 변신하겠죠? 멀리서 에너지파만 쏘는 거 보소. 게임 잘못 배웠네. 잠깐만. 와, 정령이 엄청 세. 그냥. 그렇지. 휴. 물 있어요, 유튜브에. 서버 차이. 와, 정령이 진짜 6마리인 게 말이 안 된다. 미쳐버렸다. 잘 가시게.
호호. 와. 빨리 죽자. 햄버거 먹게. 여기까지. 정령왕 궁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령 차이.